우리 선생님들입니다. 어? 여러분 이 년 동안에 아, 여러분들하고 같이 생활할 선생님들입니다. 차렷! 경애! 예, 좋죠? 네. 오늘 나는? 오늘 나는? 오늘 나는? 예, 건강하고 멋있고 기분 좋으면 공부도 잘 됩니다. 그렇죠? 네. 선생님들 잠깐 소개하고 여러분 담임하고 얘기하고 오늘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저쪽 가에서부터 할게요. 어? 저 맨 가에 계시는 선생님은 이금순 선생님인데 컴퓨터를 담당해요. 저희 학교 컴퓨터를 담당하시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선생님은 고명예 주임인데 우리 초등부 전체를 담당하시고요. 총괄하시고요. 고명예 선생님. 또 여기는 또 우리 학교 여러분 등록금이라든가 서무과장 선생님이면서 초등부 전체를 또 담당하시고요. 예, 강경애 선생님. 또 저 가에는 또 역사, 사회, 한문을 하십니다. 한문 선생님 하십니다. 또 영어도 잘하세요. 또, 어? 김성경 선생님. 또 여러분 국어를 담당하십니다. 어? 국어를 담당하십니다. 김세배 선생님.
네, 입학을 축하합니다.
네, 김세배 선생님. 또 여기는 여러분 담임 선생님 될 거예요. 또 여러분 공부를 꼭 해야 되는 영어 어, 선생님입니다. 영어 잘 가르쳐 줄게요. 담임 선생님에서 이경자 선생님. 예, 학생. 저는 또 아까 인사했기 때문에 네, 다음에 한 시간 여러분 또 얘기할 수 있도록 하고, 그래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차렷, 경애.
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네.
학교 선생님이 말씀.